11일 8시에요. <clears throat> 눈을 못 뜨게 마취제를 계속 쏴요. 온몸에 사린가스하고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청산가리하고. 지금 24시간을 재우는 거예요. 24시간을. 24시간을 지금 연속으로 쓰러뜨려 놓고 재우는 거예요. 잠을. 24시간 잤어요 지금. 그런데 마취제를 또 쏴요 눈에다. 눈을 못 뜨게. 계속 끊임없이. 와, 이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외부치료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테러. 어우, 청산가리하고 수은 쏘고요. 지금 제가 24시간을 거의 기운이 없어서 영상도 못 찍을 정도로 화학무기 마취제를 쏘는 거예요. 청산가리하고 24시간 온몸에다 비처럼 계속 때리고 있는 거예요. 아, 발에다가 머리통에다 24시간을 청산가리하고 마취제를 끝없이 때려붓는 거예요. 이래서 그 20, 30대가 우울증으로 죽었다고 쓰러져서 죽는 거예요. 이 화학무기 맞고 외부 치료. 와, 미친 사이코 새끼들 국민들한테 왜 이러는지. 와, 아우, 다리통에다 그냥 쫙. 아우, 아, 여기다 화학무기 슈퍼제 쏘고.
이 눈을 못 뜨고 계속 쏘는 거예요, 마취제를. 24시간을. 머리통하고 다리에다가 청산가리 쏘고. 와, 이 미친 새끼들. 왜 보세요? 문지르면 좀 낫고, 문지르고 나면은 또 쏘고, 눈에다가 계속 마취제 쏘는 24시간 동안. 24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또 쏘는 거예요. 아, 이 악마 같은 새끼들. 아, 머리에다가 비수 쏘는 거예요. 소리치는 경련제하고. 와, 악마, 이 새끼들은 악마 새끼들이, 악마 새끼들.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 사이코 새끼들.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예? 심리치료라고 국민들 시켜가지고, 응? 예? 양성 무증상으로 전국민을 등록을 해놓고 치료라고, 예? 심리치료 해가지고 자살방지원들 시켜가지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구하라 금고강탈, 예? 이은해 사건, 보험사기 등으로 위장해서 재산을 빼앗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는 이 사이코 나치 새끼들. 예? 예? 나치 731 정신과 의사 방역부대였죠. 예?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모두 죽여야 된다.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 나치 정신과 의사들이 그렇게 발표하면서 나치즘으로, 예. 심리치료가 나치즘이에요. 집단괴롭힘, 예. 온갖 만행, 외부치료, 화학무기 테러. 예. 나치 731. 나치 731이 후손 새끼들. 구토제 쏘고. 눈을 못 뜨고 얼굴에다 계속 쏘는 거예요, 눈에다. 나치 731 후손 새끼들, 이 사이코 새끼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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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눈에다가 이빨 갖다 때려붙는 거예요 지금. 죽으라고. <laughs> 병신 같은 새끼들, 사이코 새끼들, 나치 새끼들. 이 원격 의료라고 국민들 BCI 장비로 전부 감시하면서 이 짓거리 하는 거예요. 생각까지도 읽으면서. 사이코 새끼들.